자고 나면 뛰어있는 호주의 집값, 미친년 널뛰듯이 오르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이제 오를 만큼 올랐으니 멈출까요? 아니면 계속해서 오를까요? 오늘 우리는 3년 후 호주의 주택가격에 대한 놀라운 예측을 해보려고 합니다. 옥스포드 경제연구소에 따르면 앞으로 3년 동안 호주 전국의 주택가격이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특히 시드니 주택가격은 2027년까지 평균적으로 거의 $2 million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예상되는 금리 인하와 공급 부족 때문입니다. 또한 멜번과 퍼스는 각각 20%, 30%의 가격 상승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주택 가격이 계속 상승함에 따라 주택 구입은 점점 더 어려워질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옥스포드 경제연구소의 한 선임 경제학자는 주택 공급이 수요를 크게 웃도는 상황이 계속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주택 가격과 3년 후인 2027년에 예상되는 가격을 비교해보면 이런 성장 예측의 규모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아파트의 중간 가격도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주택만큼 급격하게 상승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코어로직에 따르면 주택 가격은 14개월째 연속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2022년 4월 이후 전국의 주택 가격은 7.5%로 잠시 하락했지만 2023년 1월에 바닥을 찍고 다시 10.2%로 상승했습니다. 이는 달러로 환산하면 7만 1000불 이상의 가격 상승을 의미합니다. 코로나 이후 시드니의 주택가격은 25.4% 상승했으며 브리스번은 55%, 아들레이드는 57%, 퍼스는 56% 상승했습니다. 이런 주택가격의 변동은 주택가격과 인구 증가에 따른 수요에 따른 압력, 주택 공급 부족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설명될 수 있습니다. 레이 화이트의 최고 경제학자는 높은 수요가 곧바로 완화될 가능성이 낮다고 말하며, 이는 호주 통계국의 최근 인구 예측을 보면 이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2070년까지 호주가 훨씬 더 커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말합니다. 호주 통계국은 약 1,300만 명의 인구가 늘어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평균 가구 규모가 계속 감소하는 것을 감안할 때 우리는 약 620만 채의 새로운 주택이 필요할 것입니다. 결국 매년 약 12만 9천 채의 새로운 주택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2037년까지 멜번은 시드니보다 더 큰 도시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후에는 다른 나라들보다 인구 증가율이 훨씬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필요한 620만 채의 새로운 주택 중에 멜번이 약 22%를 필요로 하며 시드니가 그 뒤를 이어 15%, 브리스번이 8%를 필요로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6월에는 호주 연방정부의 야심찬 주택 공급 목표가 시행되며 앞으로 5년 동안 120만 채의 주택이 건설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작도 전에 전문가들은 목표 달성에 대한 희망이 거의 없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호주 통계국의 최신 데이터에 따르면 2월에 신규 주택 구매와 건설을 위한 대출은 1월에 비해 3.6% 증가했지만 작년에 비해 감소했습니다. 주택산업협회의 최고 경제학자는 작년 동안 발행된 대출수가 20년 만에 최저 수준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낮은 대출 수준은 신규 주택 판매와 건축 허가와 같은 주택 건설 활동의 주요 지표와 일치하며 건설을 시작하는 주택의 수가 계속 늘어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1월에 주택 허가 수는 1% 감소하여 12,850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7월부터 향후 5년 동안 매달 최소 2만 채의 새로운 주택이 건설되어야 합니다. 지난 1월에 뉴사우스웨일스의 총리 크리스 민스는 올해 자신들의 주택 공급 목표를 달성하지 못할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또한 민스 총리는 합의된 국가주택협정에 따른 추가 연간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결국 호주로 유입되는 인구는 계속해서 늘어나는데 주택 공급이 그 뒷받침을 해주지 못하고 있고, 이는 결국 현재 집값의 계속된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렸듯이 이런 주택가격의 상승은 생활비 상승과 연계가 된다는 점입니다. 집값이 오르면 다른 물가도 동반 상승하게 되고 호주 생활도 많이 팍팍해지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제가 호주에 처음 이민을 왔을 때를 돌이켜보면 주위 50%는 하루라도 빨리 집을 사라, 또 다른 50%는 조금만 더 기다려라, 떨어질 때가 됐다, 떨어지면 사라. 그런데 저는 호주에서 정체된 주택가격은 본 적이 있어도 주택가격이 떨어진 걸 아직까진 보지 못했습니다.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한 푼이라도 아껴 미래를 위한 현명한 투자를 하시기를 권장합니다. 감사합니다.